빠빠 마마 먹을게 맘마.
어, 맘마, 안녕.
타야 보고 맘마 먹게.
그래.
또 맘마 이따가 바다 갈게.
어. 이따가 바다 갈게.
또 만 안녕.
어, 안녕. 뭔가 오징어가 막 그려져 있는데?
어, 어, 아, 이거 왜 싫어?
주요 이거 맛있는 음식 냄새 괜찮아. 저기 앞에 물, 물 좋은 거. 사용한 사람도 많아.
이거, 이게 약간 명물인가 봐.
어, 어.
튀김이. 저 어디로 갈래? 치타, 치타. 어. 치타 일로 가야지, 치타는. 어.
어, 마마가 똑같네.
그랬어?
없네. 우와,
뭐야?
우와, 위험이 많다, 위험해.
와우. 열매 많아?
우와, 위험해, 뭐 시원해.
아, 시원해. 바람이 많이 부네. 아, 날아간다.
야, 간다.
우와, 날아간다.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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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똑 떨어졌네.
어, 여기 이 나무에 떨어졌나 봐.
이 나무도 떨어졌나 봐.
음.
와, 엄마 조져봐. 응.
엄마도 주워봐?
조조 이었다.
저쪽에 있어?
많아.
엄마는 안 보여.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다.
우와, 우와.
맞아요?
또 찾아보자.
응. 볼래?
아빠, 위험해.
어.
위험해.
열매예요.
나무가 똑 떨어졌어.
어. 나무에 똑 떨어졌어.
큰, 큰 나무 떨어졌다.
지우가 주웠어.
엄마야, 주셨어?
그래.
응.
호텔 바.
아빠 시간 보내고.
어, 여기 수영장 보이네. 바다뷰는 아니구나, 여기가 우리.
무서워.
뭐가 무서워?
내가 뭐
이거 침대 아니고 소파. 너무 좋지 않아, 지호야?
여기 갈 거예요.
와, 저기 봐봐, 좋아.
음.
구름도 보이고, 하늘도 보이고, 나무도 있지?
물도 있고 신도 있고
물도 있고. 아, 저기 끝에가 바다다.
친구들 수영했겠다.
친구도 수영했겠다. 지호도 수영하면 좋은데.
응.
열이 나서. 수영하고 싶어? 응? 지-, 지호도 그럼 수영하러 갈까? 친구들이랑 같이?
친구들 아니 아빠야 엄마야.
응. 아빠랑 엄마랑 수영하러 갈까, 그러면?
어? 잘랐네.
괜찮아, 열매 잘라줘, 지호야. 여기 가자, 우리는. 원래 이게 샤브샤브 집이더라고. 이거 슬라이드잖아. 이거 내가 이것 때문에 얘기한 건데.
이 맛이다 이거.
아, 물냄새. <laughs> 여긴 진짜 운동하는데. 짐도 있고. 물냄새야, 물냄새.
아이고.
이거 할 거야?
어, 저기 가보자. 봤어, 오면서? 이거 봐. 이런 데가 있어. 키즈룸. 가보자. 어, 이렇게 앉아가지고. 우와, 앉아야지, 지우야. 옳지. 다 원목이다. 예쁘다. 오, 그게 재밌겠네. 내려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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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laughs> 어, 제일 높은 데다 해봐. 제일 높은 데 올려놔봐. 어, 그래, 거기서. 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 우와. 음.
아,
우와.
지금 벌써 다 먹었어요?
응. 또 엄마 떠주는 거야? 엄마 혼자 먹지 마?
혼자 먹지 말고 제발.
아, 지호가 떠주는 거야? 엄마가 뜰게.
아니 괜찮아.
아니, 괜찮아?
아니
음, 지호가 먹어주니까 더 맛있네. 지호는 무슨 맛이야?
뚜꾸뚜꾸 뚜꾸뚜꾸.
초코초코, 초코초코.
지호야, 아빠 한 입, 아빠 한 입 먹을까? 지호야, 아빠 한 입만 줄래? 아빠, 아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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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한
자, 아빠 줘봐. 어, 주네?
음, 고마워.
또 달라고 해봐.
지호야, 아빠 한, 한 입 더 줄래?
그래? 안 된대?
음, 아빠 한 입 더 먹을까?
<laughs> 아빠 더 주라.
아빠 더 줄래?
<laughs> 모른 척.
옷 갈아입고 가야 돼? 음,
우리 코 작가?
슈. 아니 코가 아니고 수영 가자 수영.
어. 수영 가자?
음.
수영 가서 뭐 할까? 어, 엎어 엎어 하고 첨벙첨벙 하고. 어.
이거도 슈.
어. 아, 미끄럼 슝 하고? 아까 미끄럼 있는 거 봤어?
이거
슝 하는 거야? 미끄럼 누구랑 탈 거야?
엄마야.
자, 아, 좋아.
하자.
사랑해. 음.
엄마 아빠 안 엄마. 엄마 같이 놀아요.
아, 신나. 그래, 엄마 같이 놀아요.
엄마 같이 놀아요. 다리 잡고 떼기.
엄마도 내려가요.
엄마 내려와요?
엄마, 엄마 내려요.
어때, 물 따뜻해? 다행이다.
엄마 빨리 오세요.
어, 갈게요.
자꾸 주황색 미끄럼틀 가자 난리야.
어, 가자, 그럼 가자. 어, 주황색 가자.